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입니다. 이번 주 월요일에 추천드린 보라코인 1차 매수가 1150원 이하로 잡아드렸고 3일 만에 15% 이상 수익 달성했습니다. 영상 보고 매수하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화요일에 추천드린 샌드박스는 1차 매수가 4,950원에 현재 매수가 부근에 자리 잡고 있고 곧 다시 강하게 펌핑 나올 구간이니까 느긋하게 홀딩 해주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 보시면 어제 짧은 조정 구간이 있었죠. 자, 실시간으로 함께 하신 분들은 어제 조정 이후 저점 매집을 통해서 짭짤하게 수익을 좀 봤어요. 자, NFT 위주로 포토를 편성해서 디센트럴랜드 약 5%에서 10%, 자, 룸네트워크 5%, 보라코인도 3%에서 5% 정도 단기적으로 하루 만에 누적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수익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이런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정보방에서 더 빠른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서둘러 입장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 나와 있는 링크로 성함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도 단기 종목 추천 나가니까 꼭 참고해 보시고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코인은 업비트의 디센트럴랜드입니다. 현재 시간은 2월 17일 오후 1시 20분쯤 달려가고 있습니다. 추천 당시 시간도 꼭 참고하셔서 움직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비트가 좀 빠지면서 지금도 살짝살짝 횡보와 하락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당장은 43,500달러 부근에 안착이 되어 있고 저점이 충분히 확보가 된다면 단기적으로 수익 보기 굉장히 유리한 구간으로도 관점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도 굉장히 유명한 코인이죠. 모르는 사람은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더리움 기반의 메타버스이자 지난 차트도 돌이켜보면 작년 10월 말에 있었던 메타버스 호재로 엄청난 펌핑 때 약 650%가 넘게 상승을 했었죠. 이때도 굉장히 많은 수익을 다들 보셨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샌드박스로 300%, 400% 수익을 챙겼던 그런 수익 이력이 있습니다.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1월 말에 있었던 호재성 펌핑으로 약 100% 가까이 상승 보여줬던 모습. 가장 팩트적인 건 재료적으로나 플랫폼으로도 굉장히 훌륭하고 메타버스 중에서도 상위를 달려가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어제 오늘 비트가 약간씩 눌림에도 불구하고 가격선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자, 샌드박스와 비교해서도 하락폭이 상당히 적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현재까지의 거래량 데이터를 봤을 때도 하락폭에 비한 매도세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3,000원에서 5,000원 사이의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추측하실 수가 있고요. 가장 흐름을 좋게 봐야 될 부분은 12월부터 1월 말까지는 하락 트렌드로 계속해서 이어졌지만 최근에 상승 트렌드로 명확하게 전환이 되면서 이대로 상승 파동 내에서의 조정과 반등을 반복하고 있어요. 당장은 채널 중심부에 있지만 이 형광색 지지 라인에 굉장히 좋게 안착이 되어 있고 4,000원 미만으로 잡아본다면 무조건 단기적이든 길게 보든 간에 수익을 잘 챙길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구간이에요. 트렌드 전환의 장점을 모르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하락 채널에서 파동을 그려주다가 저점을 찍어주고 상승으로 가주다가 이전 고점 부근을 돌파해주면서 오히려 내려가더라도 이전 저점까지는 내려가지 않을 때 명확하게 상승 트렌드로 전환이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때문에 아예 추세가 바뀌면서 순간적인 펌핑과 동시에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고 조정 상승, 현재 조정에 가까운 구간이면서 여기서 채널 하단까지 충분히 받아먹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올 때 익절 구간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관점으로 디센트럴랜드 무조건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빠르게 가이드라인 잡아드릴게요. 잘 따라와 주시고 이번에도 만족스러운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1차 매수는 넉넉하게 4,000원 이하로 받아보신 다음에 2차 매수, 자, 해당 지지 라인까지 내려왔을 때 3,750원 요 부분에서 2차적인 매수로 받아 먹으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2차 매수를 희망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3,850원에 손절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1차 목표가는 5%에서 10% 수익권 사이에 자율 익절해 주시고요. 만약에 더 길게 끌고 가고 싶다 하신다면 2차 목표가를 4,500원까지는 다 받아보시면 됩니다. 근데 물론 2차 목표가가 사실은 더 높게 보고 있지만 영상이기 때문에 다소 타이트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어요. 때문에 자세한 목표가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정보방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실시간 단기 급등 코인부터 정확한 2차, 3차 목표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정보방에 들어와 계시면 각각 해당하는 단기 급등 종목들 자세한 매수가 목표가 다양한 정보들까지 전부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정보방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남겨드린 링크로 성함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하고 함께 하게 된 정말 실력 좋은 트레이딩 팀이 있어요. 자, 소울 트레이딩이고요. 여기서 선물 포지션도 무료로 리딩해드리고 있으니까 현물 시장이 하락장이거나 횡보장일 때 선물 거래로 하여금 양방향으로 수익을 보는 구조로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선물로도 꾸준하게 하루에 10%에서 30% 정도 수익 무료로 챙겨 가실 분들은 이 소울 트레이딩으로 문의 주시면 이쪽 해당 전문가 분들께서 상세하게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디센트럴랜드 잊지 마시고 잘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코인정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